여러분, 거룩해진다는 성화보다 의롭다 하시는 칭의가 먼저 오는 이유는 칭의는 선언이며 거룩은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화의 결과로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먼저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하신다는 거예요. 죄는 인간의 노력과 의지와 결심 그리고 선행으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성화의 수준에 절대로 도달할 수 없. 그래서 아들이 오셔서 우리 죄를 담당하시고 거룩함을 이루시고 율법을 온전히 완성하시고 그 공로로 택한 자들에게 칭의를, 즉 의롭다 하시는 칭의를 전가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칭의는 내 믿음의 결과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언, 즉 의롭다 여겨 주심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사실을 믿는 자에게 거저 선물로 영생을 얻게 하시는 것이 기독교의 구원입니다. 이 구원 안에는 이미 예수님이 우리 위해서 이루신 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이 의는 절대로 인간의 작품이 아니죠. 그러나 인간을 통하여 그 의를 구현해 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믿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시공을 초월하여 종말론적인 의가 들어와 먼저 의롭다고 선언하시고 점진적인 성화를 이루어 나가시려는 하나님의 구원 섭리를 또 다른 표현으로는 구원의 서정이라고도 합니다. 이것을 로마서에서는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며, 선언적인 칭의가 내 안에서 실제적인 의로움으로 변해가는 것이다 라고 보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전가된 의, 부여된 의가 나타나는 의가 되어가는 것을 성화라고 칭하는 것이고, 구원의 측면에서는 즉각적인 구원이 점진적인 구원으로 성취되어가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이 성화는 내가 이루어가는 것이라기보다는 이미 내 안에 있는 거룩을 내가 조금씩 드러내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30절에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